뭐야 이제 왜 이래, 왜 이래. 기본 공격 강화 그래도 돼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다. 이거 없으면 조금 더 헤매지 않았을까? 아, 나 진짜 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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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이 너무 나빠요. 굉장히 지금 화가 났다고요, 저. 뭐야, 벌써 보스룸 보이는 것 같은데? 착각인가? 어? 진짜. 아니, 몬스터한테 맞는 것보다 떨어져서 다는 피다는 게 더 많아. 어떡해. 너무 맞는 거 아닙니까? 어? 바람처럼 스쳐가는 평타면 충분하다, 너는. 오, 예. 피 얻고 상자도 얻고 기타 등등 여러가지 얻을 거 얻은 다음에 뭔가 마법 같은 거 하나 더 얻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너무 아파요, 너무 아파요. 오케이, 일단 얻을 거 얻은 다음에 피가 회복되질 않는 것 같다. 약간 생각보다 이거 기본 강화한 거 안 좋은 것 같은 게 범위가 너무 넓을 때가 있어요. 일단 뭐 하나 마법 같은 거 하나 사도 괜찮을 것 같다는 불의 숨결 싼 거 하나 삽시다. 싼 거 하나 사면은 이 칸에 하나 스킬 더 만들어지니까 만들어진 걸로 만족하고. 맞았어요. 잠깐 왠지 돈 더 벌릴 것 같다. 확인해보자. 오, 역시 내 느낌이 맞았어. 역시 돈이 최고지. 돈이 최고지, 그치? 자, 그 다음에 쭉쭉 더 가보자. 어딨어? 아, 너무 아프잖아요. 아, 오히려 일반 몹들이 저를 더 많이 건드는 것 같아, 보스보다. 솔직히 보스 공격은 다 견제하니까 상관없는 것 같은데, 보스 공격은 오히려 다 견제하니까 상관없는 것 같은데, 그게 문제랄까요? 좀 골고루 있어주면 안 되냐, 근데? 저 포탈 타는 거? 스킬, 일반 스킬만 쭉 주르륵 써도 이제 정리가 되긴 하네요. 여기 왠지 들어가면은 다시 못 나올 것 같은 느낌이랄까? 아, 제발요. 아니, 왜, 진짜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. 자제 좀 하자. 피가 너무 쭉쭉 자라요. 뭐야, 에이미 상태가? 얘들아, 진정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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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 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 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 진정해, 진정해. 어이, 깜짝이야. 아니, 왜 순차적으로 쏘는겨? 아니, 한 명 따라오면서 계속 순차적으로 쏘네, 스킬을. 아니, 그 세 마리가 있었는데, 그 세 마리가 평, 평, 평! 이렇게 날리니까 중간에 멈춰가지고 스킬을 날릴 시간이 없다 그래, 시간이 없었다고 그래야 되나? 나와라, 몬스터들. 미안해, 내가 잘못한 것 같아.
너 그냥 평타로도, 한 명은 평타로도 잡을 수 있지. 그냥 피가 너무 없는 게 한이지만 뭐 괜찮아. 어떻게든 되겠지. 아, 제발요, 제발. 아, 진짜 진짜 니들 너무하는 것 같다. 지금 현재 94%. 얼마 안 남았네요. 이 끝이면은 불길한 대출장부, 뿔후강, 못 박힌 구급상자. 왠지 다 느낌이 쎄한 느낌인데 왜 이름부터가 많이 안 되죠? 일단 대출은 하지 말라 그랬어. 왜 구급상자에 못이 박힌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, 그럼 불길한 거 말고 하나 고르자. 이게 뭘까? 패배하면 약간의 생명력으로 부활하지만 장착 시 현재 생명력의 절반을 소모합니다. 체력이 왜 점점 더 줄어드는 것 같지? 착각인가? 아니야, 부활의 권리를 얻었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... 나빠! 나빠 지금. 아, 이 정도쯤이야 핸디캡을 해주지. 보스룸으로 한번 가봅시다. 아씨, 피가 좀 이상한데? 뭐 괜찮겠지? 아, 보스 그렇게 어렵지 않아. 야, 덤벼라 보스. 내가 너를 상대하러 왔다. 피하기만 해. 피하기만 해. 천천히 slowly하게. 한 대 맞았다. 다음이 좀 센 보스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거 돈 257원 있는데 이걸로 뭐라도 유물이라도 사야 될 것 같은데? 뭐라도 좀 사자. 연구용 안경. 느낌이 이게 좋아. 체력도 채우고. 개꿀. 가자. 자, 보스로 갑시다. 아, 피 많이 채웠네. 이 정도면 충분하지. 뭐 여기서도 피 주는데? 나무는 배라고 있는 거지. 역시 바람 마법이 나무 뱉는 최고야. 야, 덤벼. 오면서 흙구덩이에는 안 빠졌기를 바란다. 이제 내가 빠뜨린다고요? 뭔가 순수한 친구잖아. 순수한 친구잖아. 아우, 짜릿하구만. 이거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? 아, 이거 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. 내 불사대기. 이거 많이 때렸다. 아! 아, 너무 아파요. 오씨. 오, 홀리 쉣.
진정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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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 아, 아니, 무빙했잖아, 무빙했잖아, 무빙했잖아. 왜 이러는 거야? 나쁜 자식아! 둘, 셋. 자, 덤벼. 이거 피해야 돼, 이거 피해야 돼, 이거 피해야 돼. 아니, 무빙했는데. 아, 예측. <laughs> 내가 원래 했던 자리로 오는 게 아니라 내가 움직이는 자리로 오는겨. 이 더러운 자식. 드릴을 두 번 맞았다는 것. 어? 나 이 얼음 아까 내가 버린 것 같은데? 착각인가? 하여튼 뭐 좋은 게 좋은 거지. 오케이, 스킬 늘어남. 야, 근데 피가 이렇게 없어도 되는 거야? 뭐 상관없겠지? 뭐 살아나는 것도 있는데. 다음번에 뵐게요. 아니, 좀. 깜짝이야. 오, 짜릿하구만. 감전 공습. 이건 또 뭘까? 번개에 올라타 내 범인의 적을 감전시킵니다. 뭔가 각양각색으로 마법을 한번 얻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. 뭐 일단 이거 들고 있으자. 이거 알로 얼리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가지고. 펴 펴 펴. 우리 다음번에 보면 안 될까? 그냥 생각을 좀 해봤는데 우리 다음번에. 오우 씨! 오 홀리 쉣! 얼음! 네! 얼음 맛을 봐라! 얼음 맛을! 몰라, 하여튼 맞아! 한 대도 안 맞은 것 같은 기분이 든다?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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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얼음 맛을 보여주마. 스킬이 많으니까 이게 편하다. 아파, 아파. 아픈 게 편한 건가? 오, 드디어 뭔가 생겼어. 공중폭발, 돌진. 돌진의 강화가 생긴 것 같은데 일단 타줍시다. 그러면은 뭐 이것도 데미지를 입힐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였으니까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강화할 수 있는 것부터 강화를 쫙 해주고. 이게 뭐지? 강력 콤보로 날 터트리면 보상을 준다고요? 기다려봐. 아, 광클! 아, 안되네. 저거 어떻게 뭐 할 수 있을라나? 저거? 뭐 어떻게 콤보를 좀 잘 구상해봅시다. 그러니까 대시 ER 우클릭, 대시 ER 우클릭 뭐 해보자. 대시 평 R E 우클릭, 대시 평 ER 우클릭. 몰라. 일단 쏘! 아씨, 이거 그 뭐지, Q 강화 아니면 절대 안 되겠는데? 아, 미안해, 미안해 얘들아. 아니, 나 저기서 방금 스킬 연구하다 왔잖아, 이씨! 이 사악한 자식들아!
아니, 방금 스킬 연구하다 왔는데 내 마음을 몰라주다니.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덜 된 것 같아, 얘들아. 얘들아, 내가 마음의 준비가 아직 덜 된 것 같다니까? 얘들아, 내가 아직 마음의 준비가 덜 된 것 같은데 니들이 그러면은 못 써요! 니들이 그러지 마! 못 써요! 못 써요! 우와, 너무 힘든 거. 너 마음이 싫어. 너 싫어. 나 안 볼 거야. 너 때문에 깎인 피가 지금 너무 많아. 너 때문에 100이나 깎였어. 아, 솔직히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? 아, 제발요. 어? 생각보다 쉽게 죽는걸? 생각보다 쉽게 죽는 식인데요? 에, 못 때리지 이 멍청아. 에. 아, 짜릿하구만. 뭔가 한계를 느끼고 있다. 제발요. 얘들아, 우리 진정하고 우리 서로의 할 일을 좀 일깨우는 게 어떨까? 우리 잠깐만. 우리 친했었잖아? 우리 친했었잖아? 오, 짜릿하구만. 너무 짜릿한데? 좀 덜 짜릿했으면 좋겠는데? 오씨. 맵은 현재 99%, 100% 됐네요. 보스라고? 아씨. 야, 웬만하면 안 탈라 그랬는데 좀 사고 가겠습니다. 와, 이건 좀 아니죠! 아니, 잠깐만요. 아니, 진짜. 아니, 이거 얘네들 다 없애버려야 돼. 이거 지금 솔직히. 어우, 짜리. 어우, 씨. 어우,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. 니, 죽어라. 제발 좀. 어우. 아, 진짜. 저 스턴 매겨야 되는데. 저거 지나고, 이때 때리면은 스턴을 매기는데, 그냥 겁나 때리고, 오케이. 아, 일단 때려. 저기 또 맞으면 안 되는데. 이때 때리면은, 아니, 스턴이 왜 안 걸리냐고요! 아니, 스턴! 아! 아니, 왜 스턴이 안 걸리는겨? 아, 설마. 아니, 설마 진짜 아니죠? 아니, 피를 내가 얼마나 깎았는데. <laughs> 아, 진짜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. 아니, 님 좀 자제 좀요, 진짜.
감사합니다.
너무 사악하신 거 아닙니까?
나타내서 죽게 생겼는데?
아니, 안 죽어. 안 죽을라 하면 안 죽을 수는 있어. 왜냐면 사악하게 플레이하면 되거든? 나 눈에서 눈물 나는 것 같아. 눈을 못 감겠어. 사악한 플레이. 악독한 플레이. 피가 너무 날았는데? 나 지금 목숨줄도 한번 끊겼어, 이거. 괜히 저주가 아니라고요? 아, 진짜 저주였던 건가? 한번 살아난다 그래서. 아니, 왜 보스룸을 <laughs> 아니, 왜 살아나게 할 거면은 님? 법사가 좀 짜증나는데? 법사 텔레포트 하는 놈? 어씨. 솔직히 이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법사님 텔레포트 좀 자제합시다. 텔레포트가 가장 무서워요. 아, 얘들아, 진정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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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하자. 스치면 뒤진다고 생각해. 스치면 뒤진다고 생각해. 만득아. 한 대도 안 맞고 하는 거야. 한 대도 안 맞는 건 좀 무리였던 거 아닐까? 다시 일단 보스룸. 아, 나 왜 물품을 못 사지? 피만 계속 채워. 아, 나 이거 피 좀 그만 채우고 싶은디? 저 피 좀 그만 채우고 싶어요. 잠깐만, 이 상태면은 그냥 보스를 깨는 게 낫지 않을까? 이 피로? 내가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 피로 그냥 보스를 가는 게 좀 더 현명한 선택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. 덤벼라. 아닌가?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아, 제발요. 제발요. 제발. 아, 제발, 진짜. 너 인간적으로 너무하는 거 아니냐, 진짜, 근데?
아, 너무 스토커야. 아, 너무 스토커야, 인간적으로. <laughs> 잠깐만. 몇 퍼센트지? 42%? 깨다 뒤질 것 같은데 그냥 보스 가죠, 이거? 피가 너무 없어서 그런데? 피가 너무 없어서 오히려 일반 몹 잡는 게 더 빡셀 것 같아. 템사라고 왜 120원밖에 없는데? 컨트롤로 이겨주지. 난 초반엔 패턴을 파악하자. 와, 이씨. 와, 야, 마. 와, 와, 이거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. 와, 진짜 이거 무조건 맞는 거 진짜 너무하다고 생각합니다, 진짜. 와, 너무한다, 진짜. 와, 와, 제발. 오! 아! 아! 와, 너무 빡세다. 빡세, 빡세.